과학책 백팔, 백십일 쪽, 실험관찰 오십칠 쪽, 오십팔 쪽. 지구와 달은 어떻게 다를까요? 시작 퀴즈. 다음 생물이 살 수 있는 곳을 선택해 봅시다. 다음 생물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 생물들이 살 수 있는 곳은 지구일까요? 달일까요? 네, 맞아요. 생물이 살려면 물과 공기가 필요합니다. 지구에는 물과 공기가 있어 생물이 살기에 적당합니다. 지구와 달은 모두 둥근 공 모양이고 표면에는 돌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달의 충돌 구덩이 생각나나요? 그렇듯이 지구에도 충돌 구덩이가 있습니다. 일본, 인도, 남아프리카 공화국, 미국. 자, 그럼 이런 공통점 말고도 지구와 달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지구와 달의 모습을 관찰하며 차이점을 찾아봅시다. 자, 탐구활동. 지구와 달의 모습 비교하기. 교과서에 나온 지구의 모습과 달의 모습 잘 보이나요? 여러분, 지구의 모습을 좀 더 자세히 보고 싶으면 구글 어스를 이용해서 지구의 모습을 좀 더 살펴볼 수 있습니다. 검색창에 구글 어스를 검색하고 클릭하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구글 어스를 실행하면 지구의 여러 모습들을 자세히 살펴볼 수 있습니다. 구글 어스를 실행하면 지구의 여러 모습들을 자세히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한번 우리나라를 찾아볼까요? 여러분, 키보드 왼쪽 밑에 있는 컨트롤 키와 그리고 마우스의 스크롤 휠을 사용해서 여러분이 확대와 축소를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돋보기 모양에서 여러분이 궁금한 지명을 찾아 검색을 클릭하면 그곳으로 지도가 이동합니다. 이렇게 구글어스를 사용해서 지구의 모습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세요. 그리고 달의 모습은 백구 쪽에 선생님이 지금 디지털 교과서를 이용해서 한번 왔다 갔다 돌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교과서 백팔, 백구 쪽 사이에 필름지가 한 장 있지요? 그럼 이, 이 활동은 실험관찰 칠십구 쪽에 있는 요술 도구를 사용해서 지구와 달의 차이점을 찾아보는 것입니다.
이 사진처럼 여러분이 필름과 백구 쪽 사이로 요술 도구를 넣어 지구와 달의 차이점을 한번 찾아보세요. 자, 어떻게 할까요? 일 번 지구와 달은 어떤 점이 다른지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이 한번 요술 도구를 사용해서 사진을 살펴보세요. 이 번 다음 지구의 하늘과 달의 하늘 사진을 관찰하며 차이점을 찾아봅시다. 자, 삼 번 다음 지구의 바다와 달의 바다 사진을 관찰하며 차이점을 찾아봅시다. 실험 관찰 오십칠 쪽에서 여러분이 찾은 차이점을 써보도록 합시다. 자, 일 번 과학 백구 쪽에 지구의 하늘과 달의 하늘 사진을 관찰하고 차이점을 써봅시다. 자, 여러분이 요술 도구를 사용해서 찾은 차이점과 그리고 영상을 통해서 찾은 차이점을 생각하면서 한번 써보도록 하세요. 자, 그럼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 지구의 하늘에는 구름이 있지만 달의 하늘에는 구름이 없다. 지구의 하늘에는 새가 날아다니지만 달의 하늘에는 새가 날아다니지 않는다. 지구에는 공기가 있지만 달에는 공기가 없다.
이 번 과학 백구 쪽에 지구의 바다와 달의 바다 사진을 관찰하고 차이점을 써봅시다. 지구의 바다에는 물이 있지만 달의 바다에는 물이 없다. 지구의 바다에는 생물이 있지만 달의 바다에는 생물이 없다. 자, 생각해 볼까요? 지구에는 달과 다르게 생물이 살고 있습니다. 그 까닭을 온도와 관련지어 설명해 볼까요? 앞에서 지구와 달의 여러 가지 모습이 담긴 사진을 봤죠? 그리고 지구와 달의 여러 가지 모습에 관한 영상을 보았죠? 여러분 생각하기에 생물이 살기에 알맞은 온도를 유지하는 곳은 어딜까요? 네, 그럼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지구는 생물이 살기에 알맞은 온도지만 달은 생물이 살기에 알맞은 온도가 아니다. 과학책 백십.